유럽의 발달장애인 디자이너를 양성하고 또 현지 파트너 그리고 시장까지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는 예술의 중심지고 창의적인 콘텐츠에 대한 수요와 전통이 굉장히 깊습니다. 샤이닝랩은 프랑스 현지 창작자와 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글로벌 확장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프랑스 디스커버리 프로그램에서 가장 기대를 했던 건 프랑스가 문화예술 선진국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애 아이들의 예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나가야 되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프랑스 현지에 와서 저희가 미팅을 하게 된다면 그냥 형식적인 정보만 주시진 않을까? 그냥 손님으로서 대해주시지 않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있었었는데 막상 와서 많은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실질적인 정보들을 많이 주시면서 기업이 겪을 어려움들과 또 해결해 나갈 방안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실용적인 정보들을 통해서 기업이 새로운 시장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 전략을 모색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박람회는 저희를 굉장히 짧은 시간만 이런 고객들을 만나고 갈 수 있었다면, 이번 프로그램의 차별점은 현지 VC들, 실제로 예술 생태계를 하고 있는 현업에 있는 관계자분들을 만나서 짧은 시간이 아닌 굉장히 깊은 시간, 그 다음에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그 한국에서 와서 프랑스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 한인분들과의 만남을 통해 어떤 애로사항이 있고 실제적인 비즈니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것이 디스커버리 프로그램의 차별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도 와보고 싶지만 선뜻 갈 수 없는 그런 환경인데요. 실제로 이 프랑스 디스커버리는 준비 기간부터 시작해서 현지에 와서 활동했던 것 전부 다 너무 꼼꼼하게 하나하나 체크해 주셨고 또 챙겨주셨고, 기업에게 정말로 필요한 지원이나 프로그램 강연을 많이 해주셔서 피곤하지만 너무너무 즐겁고 뿌듯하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와닿았던 건 뭐냐면 프랑스에는 특수학교가 따로 없고 특수학급도 없습니다. 그냥 보통 학급에서 한두 명의 장애 청소년 아이들이 있는데 저희가 한국에서 했던 것들은 특수학교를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 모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프랑스 현지 사정과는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저희가 만약에 프랑스에 진출하고자 한다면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을 바꿔야 되는지도 알 수 있었어서 그렇게 현지인 분들을 만나는 기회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프랑스에 와서 저희 제품을 어떻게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해서 실제로 이제 예술가들이 많은 몽마르트 언덕에 가서 많은 예술가분들을 만났습니다.
직접 저희 제품을 보여드리고 저희 제품으로 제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제품이 너무 좋다고 반응을 보여주셨고 어떤 분은 이거 나 주면 안 될까라고 물어보셔서 저희가 선물로도 많이 드리고 왔고요. 물감이랑 크레용 전부 다 엄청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앞으로도 프랑스에서 저희 제품을 가지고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많이 찾아보고 싶고 한번 가능하다면 프랑스에 직접 진출을 해서 여러 예술가들이 혹은 장애인분들이 저희 제품을 통해서 조금 더 문화예술과 가까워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로컬 기업과 B2B를 확장해서 결국에는 프랑스에 있는 발달장애인들이 한국처럼 특별한 디자이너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이 장기적인 프랑스에서의 키미의 목표입니다.
유럽을 시작으로 저희 셀팝을 글로벌 확장을 시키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파리 현지의 많은 기업들과 창작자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창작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고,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고 시장을 만드는 것이 저희 샤이닝랩의 중점 과제입니다.
이번 프랑스 디스커버리 프로그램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통해서 컬프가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글로벌 관람객들에게 좀 더 편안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저희 역시 글로벌한 서비스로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와서 그냥 약간 자존감을 엄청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